아, 보일러 너무 오래 틀었나? 바닥이 너무 찬데? 직소다. 재밌게 한번 또 다가갈까요? 앉았다. 이 새끼 어디야? 근처에서 앉았는데. 카카로트 어그로 다들베. 오늘 형님 좀 쓸만해. 어? 간만에 쓸만해. 역시 카리스마 지리십니다. 와서 뭐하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엔 환폭 파섬 미션 어떠냐고? 환 그거야? 환청 뭐야? 하여튼 환각 보여주는 거 그거랑 폭풍형 지뢰랑 파로마 섬광을 해달라는 거야? 그 앞에서 지켜보면 되나요? 환영 폭풍형 지뢰를 쓰고 그 다음에 파로마를 때리고 그 다음에 섬광을 쓰라 이거야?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 근데? 어떤 식으로 연계를 원하는 건가? 캐비넷을 결국엔 열어야 되는데. 아, 이 말하고 있는데 이 개자식이. 공속 생각도 좀 합시다. 어떤 그림을 원하십니까? 탈인마가 헛질로 때리고. <laughs> 근데 그게 그림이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헛스윙을 안 하고 폭풍형지뢰만 할 수도 있고. 파로마 섬광. 근데 일단은 그 이후에 그것까지 그렇다 쳐도 파로마 섬광이 나가는 길에 대야 되는데 나가는 길이 어디 있죠? 이런 데서는 하기가 어렵고, 어렵게 뭔가 조건을 만들어 놔서 짝집 같은 데가 좀 가능하긴 한데 레리를 쓸 수가 없으니까 버퍼링을 안 쓰는 거. 한번 주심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장판을 빼시고 저 둘이 돌리던 걸 견제를 받았을 거고. 소환 또 안 쳤다. 다 까였나? 환영에 처음에 성공을 해야 되는데. 아이 씨부레. 타이밍 지려버릴 거야. 아이 뭐야 이거. 아, 서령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그래, 사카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아, 서령님 죄송해요. 그거 따로 그거 치즈로 해놓은 세팅인데 그걸 지워놔가지고 하기가 애매해서 그렇게 해드렸어요. 죄송합니다. 저 서령님 방식이 좋긴 한데 아쉽게 됐어요. 누미, 아, 안돼. 아, 이거 맞아도 안 돼, 근데. 야, 이걸 왜 꽁승을 주는겨.
누이 좋고, 그지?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저번에 뭐라 그랬지? 누이 먹고, 뭐 얘기했는데, <laughs> 누가 드립 쳤는데? 아, 누이 먹고 꽁 먹고 이러더라. <laughs> 누가 했더라, 그거? 이 씨부레 뭐 다 먹, 강친구님인가? 이 누이들랑 꽁을 같이 먹어? 다 먹으면 조금 잘못될 것 같아. 이 새끼 지키러 간다. 누이 먹고 꽁 먹고 씨. 아, 강진구님 말고 강진구님 아닌 것 같은데? 강진구님이야? 어떻게 그런 주옥 같은 멘트를 칠 수가 있지? 아, 쪼란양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늘 쥐새끼가 뭐 잘못 짜셨네 저거 개 같은 거. 내가 존나 앉아서 다닌단 말이야. 아이고, 저분을 저렇게 보내면 안 되는데. 자, 조금씩만 버텨봅시다. 이럴 땐 돌리는 선택이 더 좋죠. 아! 미친! 가만있어, 힐부터 해. 아, 이러면 이런 플랜으로 가도 돼. 언덕에다 거는 것 같다. 언덕 아니야?
아, 이걸 tunneling을 간다고? 알았어. 일단은 커버해주고. 이 새끼 어디 갔어? 아까 만두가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터트려서 애매해. 또 환영성광은 되냐고? 성광이 들어갈라나? 아, 형님 가지마. 환영이랑 킬러가 헛방 까면 성광해도 돼. 근데 그것도 애매해요. 그림을 보면 성광을 까보신 분들은 알텐데 헛방하고 성광 까는 거 보면은 고개를 들 텐데. 그러니까 이게 해볼 순 있는데 이제 짜서 하는 느낌이 없잖아. 우리 DBS님 아이디어 고갈되셨네. 주사기요? 뭘 그게 되나요 지금? 일단 알겠습니다. 여기가 안 뜰 때가 있구나. 강진군이 계속 따라가네. 어제 환영 쓴 거 내가 킬러 할 때 잠깐 나와가지고 보더니 자꾸 저거 얘기하시네. 굉장히 인상 깊으셨군요. 잘 끌고는 있는데 숫자가 아쉽네. 이걸 들까요? 안 들까요? 일단은 저 근처에 잠깐 찾으러 나왔다가 없으면 강진군님 근처에 숨어 있을 수도 있지. 시간 생각해서.
떨어졌다. 저쪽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 푸페건 저 DBS님 그만 뿌리세요, 씨부레. 어? 왜 이렇게 자꾸 뿌려? 그 고급 매물들을 남들은 갖고 싶어서 저거 하는데 너무 쉽게 뿌리잖아. 좀 씨부레 뭘 걸어. 이거 봐, 이 새끼 여기 있잖아. 강진구 이 새끼 여기 있다. 나 이 새끼 다 봤다. 한 바퀴 돌고 올 거야. 됐어. 완벽하게 페이크까지. 스완 라이 라우리 타임. 잘 걸렸구나. 어차피 툭 풀어야 되니까 그 시간 동안 따라오려는 것 같은데. 시세에 맞게 해주세요. 응? 이 새끼 어디 갔어? 불러보면 창틀각이 또 나오거든요. 알라오. 고개 들어. 됐어. 입구 뒤로 들어갔어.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다시 틀창. 라이라오. 스완 타임 좀 가져도 될까? 어, 뭐야? 아, 이거 씨부레 뭐야 이거? 스완! 그렇지. 스완의 힘 봤습니까? 여러분들. 환자가 없네. 스완 타임. 뭐야, 강진구 여기 있어, 씨부레. 짜판 나갔다 그랬지. 아, 그죠. 이 새끼 반부줄 있었구만, 이거. 강진구님 쪽 조인다. 강진구. 아, 몰라, 도박. 씨발, 도박. 여기야, 이 새끼. 언젠간 들춰보게. 수완! 아, 수완지! 개 씨부레. <laughs> 아, 소환사의 협곡 개 같은 거.
라이라우.
오, 아이 씨발 방구. 오,
아, 사카문 씨부레.
어디야 여기?
아, 수완! 아이, 씨부레! 아, 헷갈렸잖아.
개새끼야. 오, 오.
아, 저 퍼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괜찮, 그냥 여기 디귿자 판자 쓰고 스포 태우면 되는데. 사카문 타이밍 오졌네. 하지만 난 영웅이라면. 강진구 더 귀여워. 김도담 될 거야. 강진구 기다려. 귀여워. 난 다시 태어날 거야. 이 새끼 매질 계속한다. 구치요세 노치추! 지구 죽여. 구조, 이 개새끼 구조. 바로 수완 타임. 아이스 에이지. 색필. 색필. 아, 나줘. 찬귀, 씨부레 존나 빨라. 아, 야, 강진구 씨부레. 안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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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저 환영이야. 저 뭐야, 저거. 아, 더 터트렸네, 또, 씨야. 아, 가지가지 하세요, 저 씨. 강진구 한번 살려봐. 어, 후레쉬 강력해. <laughs> 강진구님을 지렁이사 시키고 나를 즉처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래. 한번 보내주자. 걸어놓고 또 해. 아, 안 돼. 걸지마. 이 개새끼야, 걸지마. 걸지마. 걸지 말고 형 나가야지. 이 새끼 내 말 알아듣는데. 야, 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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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지마, 이 개새끼야. 걸지 말라고. <laughs> 매질 졸라 하는데요.